삼십억 원을 가진 이재명은 왜 김혜경에게 보석을 사지 않았을까요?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가슴 아픕니다. 이전 예능 촬영 중 김혜경은 유효강이 가을 자연에게 금팔찌를 선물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의 손목에 아무런 보석도 없다는 것을 이재명에게 은근히 암시하며 부러워했습니다. 하지만 아내의 암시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그가 김혜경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건가요? 사실 이재명이 아내에게 어떤 보석도 사지 않는 이유는 어릴 때부터 꾸미지 않고 검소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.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의 삶은 모든 곳에서 소박한 분위기를 풍깁니다. 그들의 집은 이십 년 전의 인테리어로 벽에 있는 콘센트는 십 년 전에 단종된 제품입니다. 두 사람의 냉장고는 심지어 남은 음식을 가득 채우고 있으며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사치스러운 낭비가 없습니다. 더 놀라운 것은 이재명이 이번 예능 출연료를 전액 동물보호단체에 기부했다는 사실입니다. 아내인 김혜경은 수년간 이재명을 이해하고 지지해왔으며 그녀의 온화하고 소박한 품성은 어떤 보석보다 빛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소박한 생활은 두 사람이 평범한 부부처럼 사랑스럽고 애틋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.